제자가 해줘, 제자. 아니, 이게 지금 뭐 하냐면은 바닥에 다 불게요. 고만. 바닥에 다 세 번 다 불. 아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 땅에 부어요.
아까 했잖아.
아니, 세 번 땅에 부어.
계산하는 건 이제 못 살 것 같더라.
자.
소리 냄새 먹고 올라. 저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아, 예.
대본가 마셔.
그거 세 번 땅에 부어요, 세 번. 세 번 땅에 부으라고.
그 이렇게 하면
요저 강신하는 겁니다. 행을 피우고 그 다음에 술을 세 번 땅에다 붓습니다. 행을 피우는 거는 위에 있는 혼이 와 주십시오 하는 기고, 땅에다 세 번 묻는 거는 땅 속에 있는 백이 올라와 주십시오 하는 겁니다. 일단 올라왔어요, 지금요.
아, 이거 좀 차고 있어. 예, 차고 있어요.
올라왔으니까 재배하세요.
예, 재배하는데 차고 있어.
자, 여기 이제 손 왔기 때문에 다 같이 우리가 참신해야 돼. 안녕하십니까. 나머지 사람들은 그대로 묵념을 합니다. 제장님만 재배하고. 자, 또 참신 묵념입니다. 일동. 바로 자, 잔 비워둬. 예, 여기까지 잔 맞아. 저 잔 잔만 붙는 게요. 우집사 원래 잔을 붙는 거예요. 이 거꾸로 됐어. 우집사 잔을 붙는 거예요. 다 부어.
음식을 보고
아, 그럼 다 부어 가면 세 번 안 해.
이제 원부 하면 돼, 원부.
아니, 바로 부어, 바로 부어.
그거 아까 부은데 뭘 또 묻노?
붙는 게 아니라 한 게 그러는 거로. 다 부어버려.
이쁘게 이쁘게 찍어주세요.
이게 지금 참신하고 이제 총과 잔을 드리는 거예요. 자, 잔 따내주세요. 아, 지랄하지 마.
여기는
여자에는 옛날에 우집사가 술을 부어야 돼요.
금호, 야호, 동호 자손들이 여기 와서 이제 참배하는 걸 영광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우집사 술을 부어야 되고, 자집사는 잔을 갖다 주고. 세 번 나누고 없어요. 이게 어디에 떴는데? 그저, 그거는. 이 할아버지 먼저 해야 돼.
금호 아시죠? 선조 할아버지, 동호 할아버지, 야호 할아버지.
저쪽 할매, 저쪽. 나머지는 제대로 서가 있어도 됩니다. 예. 성간 재배.
예, 초원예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제 이거 조금 1분 정도 기다렸다가 일단 안녕히 가십시오. 사신을 해야 되거든요. 안녕히 가십시오. 아까 안녕하십니까 했죠. 술 한잔 드리세요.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안녕히 가십시오. 그게 사신입니다. 그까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그대로 재배해야 돼. 안녕히 가십시오. 대표적으로 재배해야 돼.
또 재배.
<laughs> 신버스. 자, 재배 일동 나머지는 묵념입니다. 바로 자, 현관 음보가 있어.